난 매일에 참견 말라던 너의 그 말 변하지 않아. 남이라니 그런 존재니 우리 사이 이제와 그런 정도니. 발레 주차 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도 최선을 다해서 인생 살아가 주시기 바랍니다. 저도 그렇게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. 죄송해요. 일단은 우리가 힘을 합쳐야 되는 이유는 이제 아시죠? 밥 잘 먹고 지금까지 잘 살았으니까
300m 앞 시속 50km 구간입니다.
그 수많은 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사는 그런 식으로 세상을 살아가야 되는 거지.
속도와 신호에 주의하십시오.
남들, 그리고 제가 이게 조금 이게 잘못된 생각을 해가지고 왜 세상을 왜 살아야 되는지 이유를 모르겠고 왜 이렇게 살아야 되는지 몰랐단 말이에요. 근데 살다 보니까 이게 최악이에요. 그런 생각을 가진 것 자체가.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가는 수많은 분들을 위해서라도 나도 뭔가 나쁜 짓 안 하고 열심히 그냥 하루에 뭐 11,000원씩, 아니 10,030원씩 최저시급을 받는다 하더라도 내가 할 수 있는 그 일을 계속 해나가면서 좀 더 좋게 만들 수 있는 걸 찾고 움직이다 보면 또 좋은 상황이 또 옵니다. 진짜 많이 옵니다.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마세요. 주차 발렛이라는 거에 대해서 예전에는 되게 천한 직업이라고 놀림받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좀 했던 적도 있었는데, 내가 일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감사한 거고, 또 그 안에서 배운 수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좋게 얘기 나눌 수 있는 것도 찾고 있고, 또 저녁에는 또 고깃집에서 또 알바까지 해요. 그러면서 계란찜도 만드는 법도 알게 되고, 또 김치찌개도 또 어떻게 하면 더 맛있게 끓일 수 있을까 이런 것도 막 머릿속에 좀 생각을 하게 되고, 아무튼 그렇습니다. 흔들리지 마시고 계속 앞으로 나아가시기 진심으로 바라면서 발레 주차를 하다가 또 갑자기 또 한번 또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 잊지 마십시오. 당신이 가장 소중한 존재인 걸. 너는 또 다른 나라 믿어왔던 내까지 무참히 깨고 있어. 넌 남이 아냐, 내 안에 있어. 너의 모든 아픔 나 또.